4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했는데 1번 보니까 먼저 뭘 해줘야 되겠어? 우리 1번 처음에 뭐였지?
공통.
그러니까 공통인수를 찾으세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공통인수 누구 있지?
2 A 제곱
2랑 A 두 개랑
B 제곱 C.
그러면 2 A제곱 B제곱 C로 묶어주면 이 앞에 있는 애는 누가 남아?
2.
B가 남고 뒤에 있는 애는 3 AC 남겠네. 맞아?
네.
어머, 는 왜 했지? 는 쓰지 마세요. 그러면 인수분해를 아주 잘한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보니까 얘도 공통인수 A-B로 얘 바꿔줄 수 있잖아. 맞지?
네.
맞아, 맞아? 근데 대신 이 앞에 부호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 정도는 바꿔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A
A-B로 묶어주고, 그치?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X X.
됐어? 근데 이렇게도 써줄 수 있지만 이 뒤에 있는 게 지금 x가 하나 더 공통인수가 있잖아. 그렇지? 그럼 x로 한 번 더 묶어줘야 되겠네. 그래서 a-b x x-y까지 묶어주면 좋겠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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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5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얘들아, 이거 그거 있잖아.
완전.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치? 얘는 3x. 그지? 요거. 얘는 3x. 얘는 2y. 그럼 얘는 풀면 어떻게 되겠어?
3x 마이너스 2y 제곱.
그렇지. 3x 마이너스 2y의 제곱. 이거 뭐라 그런다고? 완전 제곱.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27a제곱 x제곱 플러스 72abx의 제곱 플러스 48b의 제곱 x의 제곱. 첫 번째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공통인수.
공통인수를 찾아줘. 공통인수 있니?
3.
그렇지. 3x제곱 있겠다. 그렇지? 그러면 3x제곱으로 묶어주면 뭐 돼?
9a 제곱
9a제곱 플러스 24ab, 그 다음에
24ab 플러스 16b 제곱.
그렇지. 됐어요? 그럼 보니까 얘 지금 3a, 얘 지금 4b 아니야?
완전.
그치? 근데 이거 두 개 곱하면 10인데, 그치? 10인데 12에다 곱하기 2 하니까 24 나오잖아. 그럼 얘 완전 제곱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네. 그치? 완전 제곱식 찾을 수 있지, 너네들? 그러면 얘는 결국엔 3x의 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는 거야? 3a 플러스 4b의 제곱까지 묶어주면 아, 인수분해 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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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 3번. A의 세제곱 b 마이너스 ab의 세제곱이라 했네. 그럼 얘 공통인수 누구야? ab네. 맞아? 그럼 ab로 묶어주고
A
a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럼 얘 뒤에 보니까 또 뭐야?
합차공식.
그래. 그러면 ab 쓰고 a 플러스 b.
A 플러스 A 마이너스 B.
뭔가 지금 느낌이 이 앞단원보다는 쉽다는 느낌이 조금 있지. 맞지? 자, 그 다음 4번. 4번도 보니까 지금 모양이 어때?
합차.
합차잖아. 그치? 그럼 얘 어떻게 되겠어?
A 플러스 C D
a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C D.
왜냐 앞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마이너스라고 쓰면 틀려. 알겠지? 플러스로 뿅 바꿔주세요. 그 다음 6번. 얘도 인수분해하래. 자, 2x의 제곱 플러스 7xy 플러스 3y의 제곱이지. 우리 이거 할 수 있잖아. 여기 2x 오고 여기 x 오고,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누구 오고?
Y.
오고 여기는?
3y.
이렇게 와서 우리 무슨 x자 모양으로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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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지금 7xy가 되어야 하니까 결국엔 어떻게 되겠어 얘는?
2x 플러스 y x 플러스 3y.
플러스 그 다음에 할만하죠? 그쵸? 자, 그 다음 2번. 6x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의 제곱이네. 얘도 똑같아. 2x, 3x 이렇게 구분해주고 그 다음에 얘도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xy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y가 돼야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2x 플러스 y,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2y.
2y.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얘 보니까 얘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그치? 세제곱 있고 세제곱 있고. 기억나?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 그치? 플러스 b, 아 미안하다.
A,
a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까지 하면 얘는 결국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됐던 인수분해 공식이 있었지?
세제곱. 세제곱.
그치? 그거 사용하는 거니까 얘 x잖아. 그치? 그리고 얘는 3y잖아. 세제곱 했을 때 27이니까. 맞아? 맞지, 맞지? 그럼 결국엔 얘는 뭐가 나오겠어? x 마이너스 3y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7번 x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8을 인수분해하래. 그럼 얘는 그대로 쓰면 돼. 지금 x제곱 마이너스 3x가 두 개 있는 거지. 그럼 두 개 그냥 이렇게 써버려. 됐어? 자, 8은 어떻게 나와? 4랑 2를 곱한 거지. 근데 지금 가운데 있는 게 마이너스 2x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랑
가 되겠지. 됐어? 이거 됐어? 됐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맞아. 근데 이게 가운데 선생님 하나를 추가를 해주자면 얘 식은 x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이지. 근데 공통인수, 이 두 개의 공통인수가 있을 거 아니야? 뭐가 있어?
마이너스
2? 그치? 그러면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3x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8이지. 이거 이해돼? 그러면은 이거를 인수분해 해줬을 때 이 가운데 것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래서 얘는 결국엔 쓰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대로 써주면 돼. x제곱 마이너스 3x 그대로 써주고 얘 마이너스 4 있지? 얘 있는 거 그대로 마이너스 4 가로 닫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까지 써주면 돼. 근데 이게 끝일까?
한 번 더.
왜냐면 이것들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거든? 그러겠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치? 그 다음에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그렇지. 작은 거부터 써준 거예요. 작은 거부터. 됐어요? 예린이 됐어? 응.
넘어가서 뭔가 좀. 자, 얘는 보니까 두 개 두 개씩 묶어주면 딱 좋겠지 않아? 그지? 그래서 나는 얘를 얘랑 누구랑 묶어줄까? 얘랑 묶어줄까? 그리고 얘랑 얘 묶어줘 버릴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노란색 먼저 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 다음 저거 초록색, 연두색 쟤 먼저 해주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까지지.
네.
그리고 마지막에 상수항 써줘야지. 이렇게까지. 됐어? 근데 지금 보니까 공통인수 있지 않아? 누구?
X제곱 플러스
그렇지. 그럼 얘를 한번 묶어줘야 되겠네. 그럼 묶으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가 두 개 있고, 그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4.
그렇지. 왜냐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2를 버릴 순 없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4 써주고 x제곱 플러스 x까지. 그 다음에 48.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되겠어? 얘를 분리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여기 아래에는 x제곱 플러스 x들이 있을 거고, 그치? 그리고 여기에는 누구누구 써줘야 되겠어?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8.
그치? 됐어? 마이너스 14가 되어야 하니까. 그럼 결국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까지 나오겠네. 그지 그지? 근데 이게 끝이야? 아니야. 왜냐면 인수분해 되는 게 하나 있어. 요놈 있지? 그치? 그럼 얘까지 간단하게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까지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 다음 3번. BC의 세제곱 마이너스 A, B의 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플러스 ABC의 제곱. 공통인수 찾아야겠지? 얘 지금 공통인수 누구예요?
B, C,
B랑 C가 꼭 들어가 있네. 그럼 BC 써주고 묶어줘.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플러스 AC 묶어줄 수 있지. 그러면 얘 공통인수 한 번 더 있지 않아? 얘랑 얘 사이에서는 C가 있고 얘랑 얘 사이에서는 A가 있네.
A.
그러면 BC 써주고 괄호가 어차피 또 나올 테니까 C로 묶어주면 C-B가 남고, 그치? A로 묶어주면 C-B가 또 남네. 이렇게 표시해줄게.
그럼 어떻게 돼? 얘들아,
B C.
BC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C-B 들어있지. 그럼 어떻게? 가로하고 C-B 써주고 누가 남아있어?
C 마이너스 B C 플러스
A 남아있으니까 거기까지 써주면 되겠지? 됐어요? 혹시 글씨가 너무 작니? 괜찮니? 그리고 4번 x의 4제곱 마이너스 13x의 제곱 플러스 x. 얘 뭘로 할 수 있어? 얘들아? 뭘로 할 수 있겠어? 얘는 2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얘 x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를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고 써줄 수 있지 않아? 그치? 그치, 그치. 마이너스가 된 이유는 얘 살아있잖아. 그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써주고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되겠어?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렇지. 3x에 까지 써줘야 돼. 왜 3x의 제곱이 돼, 근데?
마이너스 13x 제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요? 자, 그럼 얘 분배해주면, 아, 분배래, 전개해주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합차니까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5번. 5번은 좀 잘 봐봐. x의 4제곱 플러스 4잖아. 맞아? 근데 얘는 딱 보면 뭘 해주면 좋겠어? 완전 제곱의 차의 형태로 나타내줄 수 있는 그거거든? 왜냐면 가운데가 근데 없지. 근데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면 얘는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까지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그렇지, 2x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중요, 왕중요. 가운데가 없어도 완전 제곱의 차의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거. 자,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되겠지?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까지 해줄 수 있어. 눈을 감네, 우리 유석이가. 칠판 안 보고 칠판 보고 눈을 지그시 감아. 눈을 뜨세요. 자, 그 다음 6번.
짱 길어. 그지? 짱 긴데? 얘 어떻게 해줄 수 있어? 얘들아? 이거 뭘로 묶어줘야 될까? 우선 얘랑 얘 묶어줄 수 있지.
네.
그리고 또 누구랑 누구 묶어줄 수 있어? 얘랑 얘 묶으면 x-y 되잖아. 그리고 나는 뭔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러려면 얘랑 누구니?
마이너스 y 제곱 z.
이거지. 왜냐면 z로 묶으니까. 자, 그 다음에 얘랑 얘 묶어주면 되겠지. 한번 묶어볼까? 그럼 어떻게 되지? 먼저 z의 제곱으로 묶으면 x-y에 이렇게 묶을 수 있지. 그다음 또 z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z. 그 다음에 그대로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써주는겨. 그러면 우선 얘를 보면 얘 합차잖아. 그럼 한 번 더 분리해 줄 수 있겠네. 그치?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얘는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로 바꿔줄 수 있고 얘는 x 마이너스 y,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으로 바꿔주니까 얘는 또 공통인수가 또 있네. 누가 공통인수야? 얘. 그지? 얘들 이거 근데 이거 선생님 조금 붙여 써서 그런데 얘랑 얘는 다른 식인 거 알지? 그치? 얘는 얘 거고 얘는 얘 건 거예요. 알겠지? 살짝 붙어서 써서 혹시 오해할까봐. 자, 그러면 얘 분배해주면 x-y로 여튼 묶을 수 있는 거잖아. 이 모든 식을. 맞아요? 그럼 x-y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열어준 다음에 우리 z제곱 있었지? 그치? 그 다음에 또 누구? X 플러스 y에 z. 얘 남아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얘네 있지? 묶어줘야 되겠지? 어떻게 묶어줄 건데? X 플러스 y에 z 써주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잖아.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얘네를 전개해줘야 되겠지? 그럼 전개해보자. x-y 그대로 써주고 소괄호로 바뀌고 x제곱, y제곱, z제곱 나오겠지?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 플러스 xy 그 다음에 플러스 얘네 해주면 되니까 yz 그 다음에 플러스 까지 해줘야 얘가 끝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Y Z X.
지금 얘 이렇게 전개해 준 거야. 그 다음에 7번 a제곱 b-c, b의 제곱 c-a, c의 제곱 a-b래. 그럼 얘 b-c로 묶어줄 수 있지. 그러지 않아? 다시 써볼게. b-c로 묶어주면 a제곱 되지. 이거 이해됐어? 그 다음에 얘를 전개를 해봐. 전개. 얘도 전개를 해봐. 그러면 a로 하나 묶어줄 수 있지 않아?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a 이렇게. 이거 이해돼 얘들아? 전개를 했을 때 이 뒤에 식을 a로 묶을 수 있다는 겨. 그 다음에 bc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 b 마이너스 c가 뿅 남겠지? 이거 이해됐어 혹시? 제인이 안 됐어? 됐어? 자마? 안 돼.
아, 아니.
왜? 히터가 너무 따뜻한가 봐. 좀 추워야 돼. <laughs> 자, 그러면 b-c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a 되겠지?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플러스 bc까지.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되겠어? 얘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얘 AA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마지막은 아니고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있겠네. 근데 이렇게 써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도 바꿔줄 수 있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C 마이너스 A. 이게 수학에서 좋아하는 순서야. 수학에서 좋아하는 순서.
A에서 C로 가고 C에서 B로 가고 B에서 A로 가는 거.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윤환의 식이라고 해요. 아, 윤환의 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A라는 문자가 있고 B라는 문자가 있고 C라는 문자가 있어. 근데 A가 시작하는 문자야. 그리고 C에서 끝나는 문자라고 보지는 않아. 왜냐면 돌고 돌잖아. A, B, B, C, C, A 이렇게. 맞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윤환의 순이라고 해. 됐어요? 할만하지?